한 달 하면 중국어를 읽을 수 있다 강의를 할 여미옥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강의 내용 생각나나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뽀, 포, 모, 포, 빠, 뽀, 비, 부, 파, 포, 피, 푸, 마, 모, 미, 무, 파, 포, 푸. 오늘은 자음 뜨, 트, 느, 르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배운 자음은 설전음이라고 하는데요. 혀끝은 앞니랑 닿은 상태에서 소리냅니다. 자음 읽어보겠습니다. 뜨, 뜨. 한글 쌍디귿처럼 혀끝은 앞니랑 닿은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뜨, 뜨, 트, 트. 한글 티귿처럼 혀끝을 앞니에 대고 소리냅니다. 트, 트, 느, 느. 한글 니은처럼 혀끝을 앞니에 대고 소리냅니다. 느, 느, 르, 르. 네, 한글로 표기할 수 없는 글자입니다. 한글 러와 비슷하지만 러 아니고 혀끝을 살짝 물고 발음합니다. 자, 소리 내지 말고 혀끝만 물어봅니다. 르, 르. 그럼 자음과 모음 합쳐서 소리 내볼까요? 뜨, 아 합치면 따. 네, 한글 쌍디귿랑 아 합치면 따 소리 나는 거죠. 뜨, 으 합치면 뜨, 뜨, 이 합치면 띠, 뜨, 우 합치면 뚜. 자, 뜨로 시작한 글자를 같이 읽어봅시다. 따, 뜨, 띠, 뚜. 다음 자음은 트입니다. 트, 아 합치면 타. 한글도 티귿이랑 아 합치면 타 소리 나죠. 트, 으, 트, 트, 이, 티, 트, 우, 투, 타, 트, 티, 투. 다음 자음은 느입니다. 한글 니은과 아 합치면 나 소리 나죠. 느, 아, 나, 느, 으, 느, 느, 이, 니, 느, 우, 누, 느, 유, 뉴. 마지막 자음은 르입니다. 한글로 표시할 수 없습니다. 러와 비슷하지만 혀끝을 살짝 물고 시작합니다. 라, 르, 리, 루, 류. 루와 류 좀 어렵죠? 혀끝을 윗니 뒤에다 딱 붙이고 입 모양은 촛불 부는 모양으로 준비. 혀끝을 붙이고 루, 루 그대로 류, 류. 그럼 오늘 우리 배운 글자에다 사성 읽기 해보겠습니다. 사성 읽기 산토끼 생각나나요? 생각 안 난 분은 일 강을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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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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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디, 디, 띠, 뚜, 두, 두, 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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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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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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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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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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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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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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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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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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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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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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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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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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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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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 글자와 성조를 읽을 수 있으면 오늘 배운 거 활용해서 단어를 읽어봅시다. 弟弟, 弟弟, 남동생. 大米,大米, 쌀. 地图,地图, 지도. 读, 读, 읽다. 踢, 踢, 발로 차다. 拿, 拿, 손에 들다. 泥土, 泥土, 진흙. 拉, 拉, 끌다, 당기다. 辣, 辣, 맵다. 喇叭, 喇叭, 나팔. 马路, 马路, 길. 驴, 驴, 당나귀. 우리 배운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을 읽어봅시다. 妈妈拿地图.妈妈拿地图. 엄마는 지도를 들다. 爸爸拿大米.爸爸拿大米. 아빠는 쌀을 들다. 아빠는 힘세시죠? 弟弟拿木马.弟弟拿木马. 남동생은 목마를 들다. 阿姨拿雨衣.阿姨拿雨衣. 이모는 우비를 들다. 婆婆拿玉米.婆婆拿玉米. 시어머니는 옥수수를 들다. 오늘은 우리 자음 뜨, 트, 느, 르를 알아봤고 성조도 이제 좀 이해가 되죠. 다음 시간은 우리 자음 끄, 크, 흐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谢谢大家。再见。